과연,
I'm going, going, going crazy.
과연 거기가 살아남아 있을지.
I'm going, going, going crazy. 무뎌져 버린 내 가슴이 뛰어. I'm going, going, going crazy. Yeah.
와, 물 맑은 거 보이시려나? 이게 진짜 맑거든요. 저쪽에도 그렇고. 원래 이 길, 이 길 따라서 쭉 올라가면은 이렇게 터널 같이 이렇게 딱 해서 이쁘게 있었거든요. 물 진짜 맑고. 지금도 맑은데. 아, 안녕하세요, 초코새입니다. 제가 이 년 전에 여기서, 여기에서 수영했던 영상이 있었거든요. 여기가 되게 이국적인 분위기도 하고, 여기가 일제시대 때 지어졌었던 그런, 그래서 예전에 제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쪽으로 이렇게 내려가서 가면은 물이 정말 깨끗하고 수영할 수 있었던 곳이 있었거든요. 숨겨진 계곡이라고 해가지고 사람들도 많이 오고, 안암골이라고 치면은 여기서 수영한 영상들이라든지 물 색깔 그런 게 있어요. 엄청 깨끗하고. 근데 지금은 이렇게 산을, 산을 다 깎아서 저수지 만든다고 하더니 다 발파되고 없어졌어요. 아쉽게도. 원래 저쪽에 길이 있었는데, 아, 어떤 사람은 뭐 아직도 남아있다 그러고, 어떤 사람은 없어졌다고 그러고, 인터넷을 찾아봐도 그 확실히 정확하게 나온 정보들이 없어서 와봤는데 역시 없어졌네요. 엄청 되구만. 등산하는 거네, 등산. <laughs>
이거 뭐라고? 우리 오토바이 괜찮냐?
어, 괜찮아, 이 정도는.
어, 괜찮아.
봐봐, 이 터널 있잖아. 응. 보시면 되고요. 첫 번, 두 번째 여기 전봇대 지나서 큰 돌이 있거든요. 그리고 아주 좋게 여기 경고라고 써있는 쓰레기 불법 투기 금지 가기 전에 여기 큰 돌이 있습니다. 큰 돌. 큰 돌. 이, 근데 이게 지금 길이 맞나 싶을 정도의 길이기 때문에 한번 가볼게요. 역시 물놀이 끝물이라 사람이 없네. 아, 이야. 하나도 안 차가워. 안 차가워. 아. 이쪽보단 저쪽도 애들이 놀기 좋을 거예요.
And I can't be without you, without you. What we made that plan, we did not care. Was a mistake. What I never saw it. Why we made that plan, we did not care. Was a mistake. What I never saw it. Like a twist, I can't be enough. Like a twist, I can't be enough.
아, 바닥에 길이 지금 진흙이에요, 진흙. 여기까지 오토바이 타고 올라왔는데 오토바이 다 베렸어, 다 베렸어. 엉망진창이야. 어, 어, 큰일이네. 큰일이야. 우와. 이러니, 이러니 미끄러울 수밖에 없어. 그리고 하필 오늘 다음 날이 꽃샘추위라고 해가지고 지금 영상 철원군 철원은 사 도입니다. 사 도. 한신대 한신대 사 도예요. 오토바이 타니까 체감온도는 영하 될 것 같은데, 아무튼 저는 없는 거 확인했으니까 아쉽지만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안녕. 와, 길이 정말.
안 돼. 한동안 작년에 세워놓고 올해 처음 오토바이 타는 거였거든요. 지금 여기 철원까지 한, 시- 한 시간 반 정도 왔는데 안 돼, 들어와. 하... 이런 시동이 안 걸리다니. 다시 한번. 아우, 됐어. 나이스. 아하하하.
I'm going, going, going crazy. I'm going, going, going crazy. 무뎌져 버린 내 가슴이 뛰어. I'm going, going, going crazy. Yeah.